알리익스프레스에서 주문한 제품이 도착했습니다. 음, 흡진기에 작은 라이트와 드릴이 같이 붙어있는 제품인데요. 어, 주문하고 받은 날짜까지는 한 이 주가 안 걸렸습니다. 음, 구성품은 지금 보이시는 제품들이 다 각각 포장이 되어 있었고요. 거기에 같은 구성품으로 이렇게 비트도 들어있었습니다. 지금부터 조립을 해서 흡진기 성능과 드릴 성능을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요. 어, 이 self nailer 분들이 사용하실 만한 어, 좋은 제품인지 궁금합니다. 안에 사용 설명서는 영어로 되어 있는데요. 어, 굉장히 어, 직관적이어서 딱히 설명서 없어도 사용하시는 데는 큰 어, 어려움은 없어 보입니다. 저는 플러그는 이유 플러그로 선택을 했어요. 그렇게 되면 저희가 어, 보통 쓰는 그 콘센트에 꽂아서 쓰는데 아, 문제가 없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어, 조립을 해놨어요. 옆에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 요 버튼은 흡진기 팽 그 볼륨을 조절하는 버튼이고요. 이쪽은 이 드릴의 세기를 조절하는 버튼이고요. 지금 이 중간에 있는 이 버튼은 어, 여기가 이제 온오프 기능을 하는 버튼인데 이 상태로는 지금 전원이 들어오진 않아요. 그래서 이 휠을 돌려도 드릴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갈 건지 오른쪽으로 갈 건지 회전 방향을 선택을 하셔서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모터를 돌리시면 드릴이 회전을 합니다. 이 모터라고 되어 있는 이 콘센트를 이제 이렇게 드릴인데요. 여기가 드릴의 거치대 자리고 이 모터 부분에 콘센트를 꽂을게요. 알아보기 쉽게 이 요 부분과 여기가 잘 맞도록 top이라고 쓰여 있는 부분을 위로 해서 꽂으시면 됩니다.
잘 꽂고 파워 버튼을 연결했어요. 램프도 조립이 쉽습니다. 그냥 꽂으시면 돼요. 자, 램프의 밝기를 한번 볼게요. 포장돼서 왔을 때, 어, 조금 걱정스럽게 꼼꼼하게 포장이 되어 있는 정도는 아니었는데 램프에는 지장이 없네요. 어, 헷갈리실 수도 있으니까 라이트라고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램프는 손을 굽는 그 기구를 네일 쪽에서는 램프라고 하니까 요 부분은 그냥 라이트라고 할게요. 라이트는 딱 정말 손톱 작업을 하는 그 손톱 한 개 정도를 밝게 비춰주는 정도고요. 코일이라서 높낮이, 방향, 뭐 삼백육십 도 자유롭게 조정이 가능합니다. 본인의 눈높이에 맞춰서 작업할 수 있겠네요. 빛도 꽤 강합니다. 선명하게 잘 보이네요. 지금 화면에서는 굉장히 번져서 보이는데 직접 맨눈으로 작업할 때는, 음, 큐티클 라인이나 그런 부분 어두운 곳에서 작업을 하더라도, 어, 실수하지, 실수하지 않도록, 음, 잘 보이게 해주는 정도의 밝은 조도입니다. 어, 이 기계의 메인 역할인 흡진 성능을 이제 볼 건데요. 일단 안에는 기본적으로 흡진기 필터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이 사이트 자체에서는 흡진기 필터의 여분을 구매할 수는 없었고요. 다른 판매자들이, 어, 구매하는 그런, 아니, 판매하는 그런, 어, 링크에서, 어, 필요한 개수만큼 별도로 구매를 해야 되더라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하나는 들어있어요. 이쪽이 이제 시술을 받는 사람이 팔을 기댈 수 있도록 고무 패드가 되어 있는데 아주 푹신하거나 그러지는 않고, 어, 베이, 배기지 않을 정도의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딱 그 정도입니다. 자, 흡진기 소리 한번 들어보실게요. 흡진기가 서-, 이제 스타트 하는 거는 다른 코드 없이 바로 이 팬 볼륨을 키우시면 되거든요.
소리 들리시죠? 이게 가장 전원이 들어오면 수준에서의 가장 낮은 단계의, 어, 사운드입니다. 이거를 이렇게 돌리면서 점점 흡입력도 세지면서 소리도 커질 텐데요. 제일 높은 단계까지 일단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소리가 작진 않아요. 자, 흡입력이 괜찮은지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일단 먼저 간단하게, 어, 물티슈를 얹고 펜을 돌린 다음에, 어, 부착이 잘 되어 있는지 기울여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물티슈는 잘 붙어 있네요. 어, 그 다음에 테스트를 해볼게. 일단 사운드적인 부분인데, 어, 너무 시끄럽지 않나 라고 이제 생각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지금 최근 샵에서 가장 잘 쓰고 있는 흡진기 소리랑 좀 비교를 해드릴게요. 어, 샵에서 쓸 때는 정말 딱 요 정도로도 충분히, 어, 먼지 날림 없이 흡입력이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제품도 <laughs> 그렇게 흡입력이 좋다면 너무 너무 좋겠죠. 그래서 소리가 큰 만큼, 음, 흡입력이 좋은지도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일단 그 전에 드릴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자, 드릴은 아까처럼 이 그 모터 부분에 top 표시를 잘 맞춰서 꽂은 다음에 이제 이 표시에 닫힘 열림 버튼에 맞춰서 어, 드릴을 교환해서 사용하면 되거든요. 자, 지금은 당연히 닫혀 있는 상태로 왔고요. 열린 버튼 쪽으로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돌려줍니다. 그러면 빠지네요. 모터가 어느 정도로 그 회전율이 괜찮은지 보기 위해서 이렇게 홈이 굵게 듬성듬성 나 있는 이 비트를 꽂아 볼게요. 이 비트는 이 자체로 쓰는 거는 아니고요. 곱게 갈 때 이거를 이렇게 끼워서 이 끝까지 밀어서 끼워서 어, 연마를 할 때 그 쓰는 비트입니다. 보통 뭐 여기에 있는 비트 기준으로 봤을 때에 이제 손톱에 뭐 표면을 간다든지 off를 한다든지 큐티클 정리를 한다든지 할 때는 요런 종류의 비트를 쓰기는 쓰죠. 자, 근데 회전율을 보기 위해서 요 비트로 한번 돌려볼게요. 아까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지금 상태는 모터를 회전을 시켜도 돌아가지 않습니다. 방향 키를 정해줘서 오른쪽으로 할 건지 왼쪽으로 회전을 시킬 건지를 정해주고 그 다음에 모터를 돌렸을 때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끄면 멈추고 키면 돌아가요. 자, 일단 진동감, 드릴의 본체에서 느껴지는 진동감 가장 낮은 레벨인데도 사실 좀 있습니다. 이 머신 자체에서 느껴지는 진동감. 어, 좋은 드릴은 어, 아무리 회전을 빨리 하게 어, 단위를 키워도 이 머신에서 느껴지는 잔 진동감이 거의 뭐 없거나 굉장히 미세하거든요. 근데 일단은 조금 가장 낮은 상태인데도 살짝 진동감은 있습니다. 자, 회전율을 높여볼까요?
Oh my god. <laughs> 어, 조금 무섭네요. 일단 끝까지 가볼게요. 다시. 일단 가장 높은 단계에서의 모터의 진동감은, 어, 정말 심합니다. 꽤 심해요. 어, 약간, 약, 약간 <laughs> 겁이 날 수도 있겠는데요. 보통은 이 밑에, 윗단계까지 갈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심하게 뭔가를 갈아내는 거는 약간, 어, 사람 손에다가 할 수 있을 정도의 그 속도일 필요는 없을 것 같거든요. 거기까지 쓰면서. 보통 쓸 수 있는 단계라고 한다면 느낌에 딱, 어, 이게 이제 맥시멈으로 올라갔을 때의 정도고요. 한 그거에 한 삼분의 일 정도만 해도 충분히 표면을 갈거나 하는 데는, 어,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문제가 없다기보다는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진동감이 정말 심한 거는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반대 방향으로 돌렸을 때는 어떤지 한번 볼게요. 이게 이제 중립으로 왔고 반대 방향. 이것도 가장 센 단계에서까지 작업을 하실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없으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다시 정방향으로 놓고 팁 샘플을 가지고 와서 한번 직접 갈아 보겠습니다. 그 갈리는 정도와 흡입력, 그게 같이 됐을 때 어느 정도인지 직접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리를 잡고 앉았고요. 그, 그쪽에서 보내준 제품 안에 들어있던 비트들 중에서 가장, 음, 두꺼운 비트를 한번 테스트 먼저 해보겠습니다. 일단 흡진기를 켜고, 흡진기 사운드가 굉장히 시끄럽기 때문에 일단 테스트하는 과정에서는, 어, 말을 하지 않고, 어, 화면으로만 한번 직접 보실 수 있게 하겠습니다.
어허. 어, 들어있는 제품 이, 이 비트로는 어, 탑도 잘 안 갈려요. 힘이 없어서 어, 잘 갈리지 않고 그냥 겉표면만 작게 어, 긁히는 정도? 그러면 제가 가지고 있는 비트로 한번 교체해서 해보겠습니다. 조금 더 속도를 내볼게요. 스피드를 올렸습니다.
어, 테스트 해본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일단, 어, 이 비트는 같이 동봉되어 온 비트는 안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이 테스트 결과로 보시면 아까는 그냥 스크래치만 난 정도였는데 비트만 좋은 걸로 갈아서, 어, 작업을 해도 이렇게 글리터가 많이 들어가 있는, 음, 이런 표면도 잘 off가 됩니다. 속도 조절만 좀 감안하셔서 쓰신다면, 어, 꼭 self nailer 분들도, 어, 일단 테스트용으로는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어, 일단 제품이라는 게 좀 많이 필요하잖아요. 네일 작업을 하게 되면 당연히 흡진기도 따로 필요하고 드릴도 따로 필요하고 또, 어, 어두운 곳에서 작업하면 시력이 나빠질 수 있기 때문에 램프도 필요하고, 아, 라이트요. 라이트도 필요한데 그게 지금 다 같이 있는, 어, 포인원 네일 머신이라는 이 이름의 제품이 스타트용으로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어, 다만 그 이 제품 자체의 퀄리티라든지 아니면은 그 있는 비트로 무리하게 작업을 하다 보면은, 어, 기계의 과부하나 그런 성능적인 면에서는, 어, 굉장히 질이 떨어진다라고 느끼실 수 있거든요. 어, 이 기계 자체의, 어, 집에서 혼자 사용하셨을 때의 흡입력 정도라든지 비트를 일단 국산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이름 있는 그 제품들, 뭐 독일제라든지 그렇게 이제 좀 이름 있는 제품들을 좀 사용을 하신다고 하면 이 드릴도, 어, 나쁘지는 않아요. 정말 초보자들이 그냥 가볍게 쓰실 정도는. 드릴도 가격이 천차만별이라서, 어, 드릴 제품으로만 있는 것들도 굉장히, 어, 저가에서부터 고가까지 다양하잖아요. 근데 이제 합리적인 어떤 가성비적으로는 이 제품이, 어, 십 점 만점에 한 오 점, 오 점 오 점 정도?
네, 딱 중간인 것 같습니다. 많이 기대도 할 것 없이 그냥, 어, 가볍게 집에서 흡진기 따로 구매할 필요 없이 드릴 일단 테스트 해보는 정도로, 그 다음에 그 가까운 부분에서 작업을 할 때 잘 안 보이는 부분에서, 어, 꼼꼼하게 볼 수 있도록 이 라이트 기능까지 있는 걸로 쳤을 때 제, 괜찮은 제품이고요. 이 제품을 구매를 했을 시에 제가 그 당시 가격이 약 오만 원이 안 됐어요. 환율이 계속 운-, 변동을 하니까 정확한 금액은 제가 지금 원 단위로는 보기가 좀 힘든데, 일단 그때 구매했을 당시는 어, 한 사만 팔천 원대에서 오만 원 후반이었습니다. 오만 원 미만이었어요. 저렴한 가격 안에서 흡진기와, 어, 라이트와 드릴을 경험해 보실 수 있는 거에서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 대신에, 어, 이 비트는 좋은 걸 쓰셨으면 좋겠어요. 비트만큼은. 그래야 이 드릴이 좀 성능이 진동감이 있는 거를 좀 줄여주더라고요. 제가 이 비트를 꽂아서 했-, 썼을 때는 처음에 느꼈던 근처 진동감이 꽤 있었거든요. 근데 비트만 바꿔줘도, 어, 진동감이 조금 낮아집니다. 그래서 아까처럼 아주 높은 회전율이 아닌 정도에서도 충분히 이렇게 글리터류가 들어간 이런, 어, 작업도 off가 돼요. 근데 한 번에 시원하게 된다기보다는 항시 모든 분들이 말씀을 하시죠. 그 리뷰하시는 분들이 짧게 짧게 자주자주 붙였다 뗐다 하면서 발열감이 없이, 그리고 내가 얼만큼 갈았는지를 봐가면서 쓰셨을 경우에 오 점이라는 거예요. 큐티클 부분을, 어, 아주 섬세하게까지는 작업을 하긴 좀 기대하기 어렵고, off용으로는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어, 손톱 이 살을 직접 건드리는 부분의 경우에는 일단 충분히 이 거친 면을 off하는 거를 좀 숙달을 해보, 하신 다음에 시도를 해보시기를 권할게요. 지금 어, 바로 막 이런 비트들 사용해서 하는 거는 좀 위험합니다. 전 이 비트를 쓰시는 거는 권하지 않을게요. 어, 좋은 비트를 쓰셨으면 좋겠고, 일단 전반적으로 이 제품이 가지는 말 그대로 어, 포 인 원이라는 이 기능적인 부분에서는, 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배송도 빨랐고요. 어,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시키는 제품이 한 열흘 만에 온 거는 굉장히 빠른 편이죠. 그럼 다음에 또 다른 피드로, 어, 찾아올게요.